안녕하세요, 고동림입니다. 근데 대박인 게 제가 4분 넘게 녹음을 했거든요. 근데 다 날라갔어요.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녹음을 하겠습니다. 뭐 딱히 중요한 말은 아니었지만 나름 열심히 말했는데 좀 허무하네요. 이 영상은 vrew 자막 테스트 겸 한번 촬영을 해봐요. 대본 없이 그냥 말하는 거라서 두서가 좀 없을 수도 있어요. 영상에 보면 지금 부자 저렇게 귀엽게 자고 있고요. 집이 대로변 바로 근처라서 자동차 소음이나 뭐 오토바이 소음 이런 게 좀 있어요. 그래서 영상 촬영할 때 신경이 많이 쓰여요. 너무 심할 때는 편집 프로그램으로 잡음 없애긴 하는데 그것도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. 문을 다 닫아도 어느 정도 나요. 오래된 집이고 제대로 방음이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일단 너무 쓸데없는 말을 많이 했는데, 저 부자 앞에 있는 풀이 캣그라스라고 혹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부자가 되게 잘 먹죠. 지금은 좀 지나갖고 저게 뻣뻣해진 상태여서 새로 씨앗을 주문했어요. 캣그라스 씨앗을 한 봉지 주문했는데 1,200원 정도더라고요. 우편으로 주문해서 한 최소 3일에서 일주일, 많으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 종자도 괜찮고 씨앗도 넉넉히 와서 손바닥 반도 안 되게 오긴 하는데 이게 막상 씨앗 심으면은 되게 양이 많아요. 그래서 이번에 오면 싹 새로 갈아주려고 합니다. 캣그라스는 고양이들이 그루밍하면은 위에 헤어볼이 생길 수가 있어요. 평소대로 잘 배출하면 괜찮은데, 배변으로 배출하거나 하면 괜찮은데 배출을 잘 못할 경우에는 배출이 되도록 도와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캣그라스가 소화시키는데 도움을 주고요. 그리고 뭐 배변으로 배출할 수도 있지만 토로 배출을 할 수가 있어요. 신기한 게 다른 풀에는 딱히 관심이 없는데 요거에는 되게 관심이 있더라고요.
비슷하게 캣닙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민트향 비슷하게 나요. 독특한 향이 나는데 그것도 고양이들이 좋아하기는 하지만 부자는 생으로 된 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요. 말려가지고 건조시킨 거에는 관심이 있더라고요. 이걸 장난감에 뿌려주거나 먹을 거에 뿌려주면은 또 좋아해요. 이게 스트레스 완화에 두 가지 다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사실 이 영상 전에 어제 또 목소리 녹음을 했었는데 제가 정말 발음이 다 뭉개져서 브루 돌려봤더니 뭐 외계어처럼, 외계어까지는 아닌데 제가 말한 의도랑 전혀 상관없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녹음해 봅니다. 어제 좀 피곤해갖고 막 말을 너무 어눌하게 했더니 그런가 봐요. 오늘은 얼마나 출력이 잘 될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더위 조심하세요. 코로나도 조심하시고.